집에서 어른들이 주로 많이 키우는 풍란이에요. 보통 여기 위에 있는 거를 소엽풍란이라고 하고 밑에 있는 걸 대엽풍란이라고 해요. 제가 들고 있는 상품 중에 이런 소엽풍란 뿌리도 많이 나와 있죠. 그리고 대엽풍란이 있는데 이거 보세요. 되게 말랐잖아요. 여기 이거는 관리를 주로 어떻게 하냐면 그냥 단순히 물만 뿌려줘도 충분히 잘 자라는 상품인데, 상품? 그래, 식물이라고 하죠. 식물인데 얼마나 생명력이 강하냐면은 물도 없는 곳에서 이렇게 뿌리가 돌 사이에 있는 그 수분만 가지고도 충분히 살아가거든요. 이런 거 보시면 어떻게 붙였냐라고 하고 의문 가지실 분이 있는데, 여기 살짝 보시면 약간 본드 같은 게 붙어 있기도 해요. 처음에 자리 잡을 때는 식물용 본드로 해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놔두면 이제 나중에 이렇게 뿌리들이 알아서 이렇게 고정을 하거든요, 자동적으로. 그러기 전에 일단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녀석들을 어떻게 잘 기르고 관리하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지금 소엽풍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살도 통통하고 잘 올라왔는데, 이 대엽풍란 같은 경우는 특히 잘 말라서 죽어요. 왜냐하면 뿌리 자체에 남아있는 이 수태라고 하는 건데, 여기가 수태가 물이 흠뻑 젖어있는 상태에서 오랜 동안 있어야 되는데, 겨울철에는 집안 공기가 워낙에 건조하다 보니까 금방 말라요. 또 불을 떼고 있으니까 더욱더 빨리 마르기 때문에 물을 자주 뿌려준다거나 아니면 물을 담가 놓는다거나 해도 바로바로 회복이 되기 힘들어요. 이런 걸 어떻게 회복시키냐면 바로 양동이에 물을 담아놓고 이렇게 하루 정도 놔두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이 수태 안에 물이 가득 차게 될 거예요. 이제 통통하게 이제 물이 차는데, 형태 자체는 지금 이 안쪽은 탱탱한데 나머지 잎은 탱탱하지 못하잖아요. 이런 거 잘라줘야 될지 어떨지 고민하실 건데 잘라주지 마시고 이렇게 하루 정도 놔둔 다음에 물이 충분히 올라오면, 이제 지금은 바로 물이 올라오진 않았지만 검정 비닐봉지에 이걸 넣고 물을 조금만 더 담아서 하루나 한 일주일 정도? 길게는 일주일, 최소 하루 정도는 이렇게 담아 놓으시고 좀 어느 정도 좀 서늘하고 따뜻하고 거의 그런 분위기, 그렇게 너무 춥지도 않고 온화한.